오늘은 영광 염산면에 위치한 설도항에서 무슨 수산물이 나왔는가 보려고 도착해봤습니다. 세상에 큰 게 있는데 키로에 삼만 원씩 하네요. 이 설도항은 주로 양식을 많이 취급하고 어, 뒤편에 있는 젓갈센터가 유명한 곳입니다. 원래 여기는 백합이 유명한 곳인데 지금은 여기, 여기 보이는 백합은 중국산이랍니다. 중국산. 피조개고요. 피조개가 원래 여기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 그 봄철이 되니까 쭈꾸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비싸서 키로에 사만 원 정도 됩니다. 사만 원 했어요. 이쪽은 뭐 숭어가, 숭어도 많이 나오는데요. 지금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딴 데보다 약간 오천 원 정도 비싼 것 같습니다. 이게 뭔 알이요?
명태알이요.
명란이고 명란이. 누가 노래를 주고 사네. 딸이요?
네.
응? 오, 이쁜 거. <laughs>
엄마, 엄마 이거 뭐예요?
엄마 이따가 해줄게요.
이거 뭐야?
엄마 이따가 해줄게요.
엄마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엄마 이거 뭐예요?
안녕하세요.
뭐 좀 드시고 싶으세요?
고민해도 한번 만나봐야지. 말은 안 해도.
아, 오긴 왔다고?
에, 왔어.
예.
전화가 세 번이나 왔단게.
아, 그래요? 어미, 고생해.
이거 뭐예요?
낙지 한번 잡숴봐. 부드럽고 맛있어. 이걸로 하나 찍어서 잡숴봐. 어서 오세요.
뭐 꼬치도 넣어줘.
어, 고추 맛있어.
정말 최고네.
조금 매콤해요, 고추가.
안 매워요.
안 매워.
꼭 찍어라, 가운데. 예. 찍어주면 안 찍어라. 뭐 찾으세요? 성재씨요?
아니요.
어머, 명란?
네.
차 있어요? 좋은 것도 안 좋은 거.
이, 이것은요?
이건 창란.
안 좋은 거.
네, 이건 안 좋은 거, 터진 거.
터진 게 더 좋아.
예.
어떨까요?
오백 그램 많아.
예, 가게 오백 그램이에요?
예, 예.
음,
하나 드릴까요?
네, 다리 조각.
예. 하나 찍어서 먹으니까.
고기나.
예, 터질수록 맛있어.
그래갖고 얼마예요?
만 원.
터졌었어.
이걸 터치해버렸다.
아, 이거는 원래 파티라 터진 거라 더 싸요, 맛은.
안 넘치나?
안 넘치지?
예, 안 넘쳐요.
아니, 이제 예, 흘리진
흘러, 흐르질 않아요?
예.
않지. 국물이, 저거는 국물이 없으니까.
그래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낙지, 조사지 비빔 낙지.
다지기. 예.
이거, 이거 똑같은데.
예, 조사지인 거 양념해서 이제 다
아, 낙지 다져준 거고. 감사합니다.
이건요?
만 원에 이렇게.
이거는 오징어죠.
예.
진짜?
이거는 매운맛, 순한맛 같이 섞자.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창란.
납치사?
창란도 쫄깃쫄깃 맛있어.
저 명란젓은 갖고 와서 집에서 양념해 먹어요? 아니면 그냥 먹은 거예요?
그냥 먹은데 참기름하고 <laughs> 깨소금만.
아, 이제 참기름 치고 매운 고추나 송송해서 하고 맛있어요.
참기름이나 깨소금이나 하고, 예.
매운 거 좋아하시면
뭐 필요하세요?
청양고추 송송
낙지 젓갈.
송송 해서 먹으면
그거는 뭐예요?
창란.
그거는 참난 어떤 거 드릴까?
그리고
큰 것 있고 적은 것 있고.
이게 뭐 가루비도 좀 주세요.
만 원짜리
가리비도 조그마한 걸로 드려요?
예, 가리비.
예.
가리비는 또 뭐다?
저게 좀
아, 가리비, 그, 그, 그쪽에 말한 거요? 그것도 젓가락 나온 거야?
어, 이거 맛있네.
음,
쫄깃쫄깃해.
응.
음, 아,
아, 소배도 좀 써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예? 예?
소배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처음에는 오기나 날마다 보는데,
여기는 그 영광에 있는 백바위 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 그 뒤에는 캠핑 온 차들이 꽤 많습니다. 저 멀리 백바위가 보이네, 백바위.
이 바위 때문에 백바위 해수욕장이에요. 백바위. 오늘 그 토요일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 캠핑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린아이도 있고.
근데 여기 나무야.